자, 안녕하세요. 연금박사 이영주입니다. 오늘은 국민연금 추납제도에 대해서 추납하지 마라 라는 내용으로 여러분께 방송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금박사 상담센터 일팔공공 삼육이사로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작년에 국민연금 추납제도에 대해서 방송해 드려서 우리 또 많은 분들이 국민연금공단에 가셔가지고 추납하셔서 나름대로 노후 준비에 많은 도움이 되신 것 같습니다. 음, 국민연금 추납제도는 국민연금을 과거에 다 내지 않고 중간중간 안 내셨던 분들, 그분들을 위해서 과거에 안 낸 기간을 지금 추후에 낼 수 있도록 해드리는 제도가 추후납부제도죠. 자, 그래서 과거에 국민연금 안 내셨던 분들이 나중에라도 내서 노후에 연금 소득을 늘릴 수 있도록 만들어드린 제도입니다. 제가 작년에 많이 홍보해드렸고요. 또 많이들 가입하셨는데요. 작년에 국민연금 제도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말에 국민연금 추후 납부를 너무 많이 하시니까 제도를 바꿔가지고 그전까지는 과거에 안 낸 기간이 뭐 한 달이든 열 달이든 뭐 십 년이든 이십 년이든 관계없이 전부 다 추납을 할 수 있도록 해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너무 많이 하시기 때문에 국가에서, 국회에서 법을 바꿨죠. 그래서 이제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는 십 년 이내만 가능합니다. 개월수로 따지면 백십구 개월까지만 추납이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백이십 개월 이상의 과거에 안 낸 기간이 있으셨다 하더라도 이제는 백십구 개월까지만 추납이 가능하고 그 이상 기간은 추납하실 수 없습니다. 법이 바뀌니까 어쩔 수 없이 그 전에 빨리들 많이 하셨죠. 자, 그런데 작년에 안 하셨던 분들, 추납 기간이 좀 있으셨던 분들, 자, 이분들이 이제 올해 추납하시려고 국민연금공단에 가서 추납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자, 법은 이미 바뀌었습니다. 어차피 내가 할 수 있는 기간은 백십구 개월밖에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추납을 지금 꼭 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지금 하실 필요 없습니다. 굳이 지금부터 가가지고 국민연금 추납하겠다고 하지 마십시오. 왜 그런지 제가 이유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국민연금은 추납하고 나서 돌아가시면 죄송하지만 날아가는 돈입니다. 왜 그러냐면 개인연금은 내가 내고 나서 혹시라도 다음날 뭐 조만간 돌아가신다면 그 금액을 다시 이런저런 사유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국민연금은 돌아가시게 되면 유족연금이 지급됩니다. 유족연금이 지급된다는 얘기는 살아있으면 받아야 될 연금이 백이라면 유족연금은 육십밖에 받지 못하기 때문에 실제 추납을 해서 국민연금 수령액을 많이 올려놓고 내가 만약에 연금을 받지 못하거나 조기에 돌아가시게 된다면 결론적으로 내가 받아야 될 연금의 육십 퍼센트밖에 상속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자, 또 하나 유족연금을 지급하려고 봤더니 유족연금을 받아야 될 사람이 연금이 만약에 국민연금이 동일하게 있다면 아시죠? 국민연금은 중복 수급이 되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유족연금이 지급되지 않는 상황이 발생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추납한 금액을 있었지만 연금으로 제대로 지급되지 않는 거죠. 또 하나, 국민연금 유족연금은 말 그대로 유족에게 지급되는 겁니다. 국민연금의 유족 범위는 누구에게나 지급되는 것이 아닙니다. 일반 개인 보험이나 연금, 개인 자산은 상속하게 되면 그 상속 대상이 누구이든 뭐 직계 존비속, 배우자, 그 다음에 사돈의 팔촌 누구든 내가 지정하면 다 줄 수 있지만 국민연금은요, 받다가 돌아가시는 경우에 유족의 범위가 육십 세 이상 부모 혹은 이십오 세 미만 자녀, 배우자 이렇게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배우자, 자녀 뭐 이런 분들이 없다면, 자녀도 다 이십오 세 이상 성인이라면 결국은 유족이 없는 겁니다. 그러면 추납을 했지만 그 이후에 바로 돌아가신다면 결국은 내가 낸 금액을 그냥 고스란히 국가에 기부하고 가시는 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굳이 추납은 지금 미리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살 만큼 살아보고 연금 개시 전날, 육십오 세 전날 하시면 되거든요. 연금 개시 전날 내가 이제 오래 살만하다, 괜찮다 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추납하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또 하나, 추납을 지금 할 필요가 없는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국민연금은요, 특징이 있어요. 국민연금은 미리 한다고 해서 그 기간을 인정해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차피 내가 과거에 안 낸 기간 오 년치, 십 년치를 추납으로 내실 건데, 이거를 내가 지금 올해가 쉰 살인데 지금 내나 앞으로 십 년 있다가 육십 세 내나 내는 금액도 거의 차이가 없고, 그리고 그런다고 해서 내 연금 수령액이 크게 달라지지 않는다는 거죠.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은행이나 보험에서 가입하시는 예금, 적금, 보험 이런 것들은요, 어느 정도의 기간을 오래 가입했나를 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똑같이 십 년을 가입했는데 스무 살부터 서른 살까지 가입하고 육십오 세부터 연금 타는 사람과 오십 세부터 육십 세까지 가입하고 육십오 세부터 연금 타는 사람, 이 두 사람의 연금액은 엄청난 차이가 나죠. 일반적인 연금, 저축 상품들은 그렇습니다. 일찍 시작한 사람이 십 년 내고 오래 거치했기 때문에 연금액이 올라가는 거죠. 반면에 늦게 시작한 사람은 똑같이 십 년 냈지만 거치기간이 적기 때문에 연금 수령액이 적을 수밖에 없죠. 그런데 국민연금은 그렇지 않아요. 국민연금은 스무 살부터 서른 살까지 십 년 내고 육십오 세에 받든, 쉰 살부터 육십 세까지 십 년 내고 육십오 세부터 받든 차이가 거의 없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우리가 굳이 미리 내야 될 이유가 없다는 거죠. 미리 낸 사람들은 그 미리 낸 만큼의 기회비용을 잃는다는 겁니다. 그걸 미리 내지 말고 그거를 차라리 다른 부분으로 불려서 나중에 십 년, 이십 년 후에 추납하셔도 된다는 거죠.
물론 추납을 미리 하시는 것의 장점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현재 소득대체율, 국민연금법상 국민연금 수령액을 산출하는 공식에 나와 있는 소득대체율이 지금은 약 사십이 퍼센트 정도로 잡혀 있고요. 이게 이천이십팔 년까지 점점 줄어서 사십 퍼센트로 줄어듭니다. 자, 그렇다면 소득대체율이 사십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지금 추납하신 분들은 사십이 퍼센트를 적용해 드리지만 앞으로 이천이십팔 년 이후에 추납하신 분들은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적용해 드리지 않는다는 거죠. 자, 그러나 이 사십이 퍼센트, 사십 퍼센트 큰 차이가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오히려 내가 지금 미리 추납을 해가지고 그 소득대체율을 조금 올리려고 하는 것보다 차라리 그 돈을 가지고 다른 부분에 활용해서 더 많은 돈을 불린 다음에 살 만큼 살아보고 건강에 문제가 없을 때 육십사 세 시점에 추납해도 된다는 겁니다. 추납을 지금 꼭 하실 필요가 없는 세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특히 사업장, 직장 가입자나 지역 가입자 같은 경우에 이번 달 내는 보험료가 정해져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내가 지금 연봉이 오천 넘기 때문에 내가 이번 달에 국민연금을 사십오만 원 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은 추납을 하실 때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이번 달 내는 보험료 곱하기 과거에 안 낸 기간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번 달에 국민연금 사십만 원 내고 계시면 과거에 내가 안 낸 기간이 열 달이다. 자, 그러면 사십만 원 곱하기 열 달 사백만 원 내셔야 되는 거죠. 백 개월이다. 그러면 사천만 원 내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내가 국민연금 내는 보험료를 직장가입자나 지역가입자는 그렇게 조절할 수가 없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내가 현재 내는 보험료 곱하기 과거에 안 낸 기간을 고스란히 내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나중에 퇴직한 이후에, 사업을 그만둔 이후에 그때는 임의가입자가 되게 됩니다. 그럼 임의가입자는 내가 이달 보험료를 임의로 정할 수 있습니다. 구만 원도 낼 수 있고 십만 원도 낼 수 있고 이십만 원도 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그 금액을 정한 다음에 그 보험료 곱하기 과거에 안 낸 기간치를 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동일한 금액을 가지고도 내가 더 많은 기간을 낼 수 있는 방법을 활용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임의가입 시에 만약에 여러분이 추납을 하신다면 임의가입은 상한선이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많이 내고 싶어도 한 달에 한 이십이만 원 보험료 곱하기 과거에 안 낸 기간, 이거는 가능하지만 임의가입 시에는 한 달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내는 걸로는 가능하지만 실제 추납은 내가 사십만 원 내고 있다 하더라도 이십이만 원 곱하기 과거 기간까지가 한도로 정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많이 하실 분들은 지금 직장 다니면서 국민연금을 많이 낼 때 추납하시는 것이 좋지만 어차피 국민연금의 공식상 그렇게 많이 내는 것보다 오래 내는 것이 더 유리하기 때문에 동일한 금액으로 더 많은 효과를 보고 싶으시다면 굳이 미리 하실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세 가지 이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미리 하셔봐야 일찍 돌아가시면 결국은 날릴 돈이다. 두 번째, 미리 가입한다고 해서 그만큼 거치기간에 대한 이자를 인정해주지 않는다. 세 번째, 보험료가 높을 때 여러분들이 추납하시게 되면 무리한 금액을 추납하신 경우도 발생할 수 있다. 자, 그렇다면 굳이 지금 미리 하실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럼 언제 하시면 돼요? 네, 추납은 연금 받기 전날 하시면 됩니다. 전날까지 가능하니까. 그리고 혹시 만약에 앞으로 추납제도가 바뀌어서 추납제도가 없어진다면 없어지기 전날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돼요? 지금 추납할 금액 천만 원, 이천만 원 있으시다면 지금 하지 마시고 추납할 돈으로 뭐 하시라고요? 네, 삼성전자 사세요. 추납할 돈으로 삼성전자 사서 삼성전자 불리고 나서 나중에 삼성전자 주가가 많이 오르면 수익 부분은 여러분들이 다 쓰시고 나중에 원금만 빼가지고 육십사 세 십이월 달에 추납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제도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아이디어가 나오거든요. 여러분이 행복한 노후를 보내시기 위해서 여러분 자산을 최대한 가성비 높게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여러분께 도움되는 방송 계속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금박사 상담센터 일팔공공 삼육이사로 연락주시면 저희 전문가들이 전문적으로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